자, S모드 281번 보조 배터리 손난로를 분해를 하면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. 자, 안쪽에는 방열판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LG 보조 배터리가 내장되어 탑재되어 있습니다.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. 거기에 각각 우리가 보통 집에서 열판이라고 하는 난방을 할 때 사용되는 열판, 이렇게 해서 전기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열이 날 수 있도록 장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회로판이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면 누르는 푸시, 누르는 이 부분이 여기에 이름을 뭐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렇게 돼 있고요. 열을 받아서 양쪽으로 판이 들어오고요. 불이 들어오고요. 불이 들어오는 것이 온도가 너무나 많이 높아지지 않도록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이게 방열판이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근데 이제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, 이게 열이 나게 되면 안쪽에도 당연히 이제 배터리에도 열이 같이 동시에 날 텐데 배터리에 방열판이 내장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보조 배터리 손난로라고 하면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아주 단순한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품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끝.